다시 한번 앞뒤 좌우 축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순천에서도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탄의 즐거움이 가득 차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부인이 자식을 16명이나 낳았습니다. 6명만 되어도 정신이 없는데 16명이 되니 얼마나 정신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던 어느 날 자식 하나가 보이질 않았습니다. 길에 나가보니까 그 아이가 도로 포장공사장의 골탄통에 들어가 놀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영락없는 까마귀였습니다. 그때 새까맣게 된 아들을 본 부인이 화가 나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 녀석을 씻겨주느니 하나 더 낳아버리는 것이 낫겠다. 코미디언 제리 클라워 씨의 코미디 한 토막입니다마는 솔직히 말해서 우리의 마음이 이와 같을 때가 많습니다. 항상 속만 썩이고 희망이 없는 사람에 대해서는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얼마나 자주 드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로 얼룩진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너 같은 죄인을 씻겨주느니 차라리 새로운 인간을 하나 더 만드는 것이 낫겠다 하고 말씀하시지 않았단 말씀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영원한 형벌에서 건져주시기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 위에서 기꺼이 희생제물이 되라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기 예수로 탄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즐거워합니다. 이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죠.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렸으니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 아버지의 입장에서는 결코 기뻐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기 위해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내던져야 했는데 어찌 기뻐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애써 슬픔을 감추셨습니다. 그리고서 아들이 십자가의 희생제물이 되어 죽어갈 때 함께 고통당하셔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때부터 신음하셨습니다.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성탄이 우리에게는 축복의 시작이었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고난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표현되었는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 제국의 황제는 가이사 아구스도였는데 그는 제정 로마 시대 최초의 황제요 영웅이었습니다. 그가 로마의 영토와 속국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호적을 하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호적을 하라고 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머릿수를 따라 세금을 징수하기 위함이고 또 하나는 남자들을 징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호적은 출생한 고향에서 하도록 되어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호적을 하기 위해 각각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요셉도 마리아와 함께 그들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그때 마리아는 이미 예수님을 잉태했었고 해산할 날이 가까운 상태였습니다. 방을 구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여관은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도저히 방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할 수 없이 만삭의 여인 마리아는 말들이 기거하는 마구간에 가서 아기 예수를 낳았고 요셉은 아기 예수를 말구유에 눕혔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아들 예수를 세상에 보내셨지만은 사람들은 아기 예수를 냄새나고 더럽고 소란한 짐승의 우리에서 맞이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첫 번째 크리스마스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부터 2000년 전 냄새나는 마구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에게 친히 찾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찾아오셔서 은혜를 베푸시고 평강을 주시고 영생을 선물로 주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이 복을 넘치도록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널리 증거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사람에게 찾아오십니까? 첫째로 예수님은 가난한 마음에 오십니다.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 있는 마음에는 예수님이 찾아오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가난한 마음에만 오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만 함께 하십니다. 마음이 교만하고 부유한 자들은 아무리 좋은 것을 갖추고 산다 해도 그들 속에 거하시지 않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소개되어 있지만은 예수님 당시에 헤로드 왕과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어떤 여관 주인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장 가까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모시지 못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들의 마음이 너무나 부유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심령에만 오시는데 그들의 마음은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좌정하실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 땅을 통치하던 헤롯 왕은 유대 땅에 구주가 탄생하실 것을 알았습니다. 구약 성경에 이미 여러 번 예언되어 있었고 유대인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약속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온다고 한 메시아가 마침내 유대 땅에 오시게 된 것을 알았습니다. 처음에는 몰랐지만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는 바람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예수님을 찾아와서 경배하고 영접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헤롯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살육의 칼을 들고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자신의 위치가 불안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왕인데 또 다른 왕이 생기면 나는 뭐야? 하고 자신의 손해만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만왕의 왕 예수님을 모셔야 자기 존재를 알고 영생을 소유할 수 있는데 그것을 모르고 손해본다고만 생각했으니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그런데 오늘 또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모시면 자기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완전히 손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를 믿으면 그때부터 자유를 잃고 속박당하고 살맛이 없어진다고 여깁니다. 세상에 나가서 흔들고 마시고 취하고 마음껏 즐겨야지, 교회에 가서 그처럼 질서 있게 살면 무슨 재미가 있나 하고 말합니다. 미국의 조지 부시 대통령은 56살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40세가 될 때까지 약 20년 동안을 탕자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것도 보통 탕자가 아니라 형편없는 탕자였습니다. 날마다 술과 함께 살아야 하는 알코올 중독자에다가 바람둥이였습니다. 클린턴 대통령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였습니다. 거기에다 부시는 마약까지 복용했습니다. 마약을 복용하면 인생 끝장 아닙니까? 그런데 인생 밑바닥까지 내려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선거 때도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과거에 마약을 복용한 적이 있습니까? 그때마다 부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으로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것을 더 이상 묻지 마십시오.
그는 하고 싶은 짓을 다 하고 살았습니다. 문자 그대로 개처럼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변화된 줄 아십니까? 40세 되던 해 생일날 아침이었습니다. 그때도 생일 파티를 하면서 술을 마시고 있는데 예수 잘 믿는 친구 하나가 와서 부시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얘야, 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인생 끝장이라고. 그러지 말고 나와 함께 예수 믿자. 그래서 인생을 새롭게 한번 살아보자. 그 말 한마디가 부시의 가슴에 그대로 박혔습니다. 부시는 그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날부터 술을 끊었습니다. 그의 힘으로 끊은 게 아닙니다. 예수를 바로 믿으니까 회개하게 되고 진정으로 회개하니까 입에 술을 대고 싶은 마음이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 후로 그는 술을 한 잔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때가 1986년도입니다. 그는 예수 믿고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인격이 변화되었습니다. 생각이 바뀌고 자신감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부지런해졌습니다. 자아를 찾았습니다. 정체성을 회복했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사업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서 주님 품에 안긴 지 딱 16년 만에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신문마다 이렇게 떠들었습니다. 탕자가 대통령이 되다. 돌아온 탕자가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예수를 믿으면 재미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뭐라 해도 인생 최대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또 말씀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을 잘 모시고 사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교회에 나오는 것은 절대로 손해가 아닙니다. 예수님께 왕권을 내어주고 사는 것이야말로 인생 최대의 복입니다. 그런데 우리 가운데는 교회에 나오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몸을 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겨우 한 시간을 예배 드리면서도 크게 선심 쓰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교회에 여러 번 나오는 것은 시간 낭비라고 말합니다. 예수를 너무 열심히 믿으면 손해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미안하지만 바로 이것이 헤롯의 마음입니다. 오늘 이것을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는 첫 성탄을 맞이하지 못한 헤롯의 비극을 또다시 재현하는 사람들이 되고 맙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것이 인생 최대 복인 줄 아시고 교회에 나오는 것을 항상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의 본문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라.
여관 주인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고 증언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베들레헴으로 호적을 하기 위해 몰려오자 여관은 만원이었습니다. 여관 주인은 신바람이 났을 것입니다. 돈을 벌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유한 사람, 장사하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들에게만 방을 내주면서 평소보다 많은 돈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돈벌이의 정신이 팔리는 바람에 여관 주인은 예수님을 마구간으로 몰아내고 말았습니다. 세상의 재미 때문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귀한 손님이었던 예수님을 박대하고 말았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누구인 줄 알았다면 절대로 그렇게 부대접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시 돈 때문에 예수님을 박대하고 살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재미 때문에 예수님 모실 마음의 방을 준비하지 못하고 사는 것은 아닙니까? 잊지 마십시오. 다른 것은 준비하지 못해도 예수님을 모실 마음의 방은 반드시 준비해야 합니다. 반드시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모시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 최대의 복, 최상의 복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891년 미국의 필라델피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비바람이 몰아치던 어느 날 새벽 1시에 필라델피아의 한 호텔에 노 부부가 들어와 방을 부탁했습니다. 방 하나만 부탁합니다. 그러자 종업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지금은 빈 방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도시에서 큰 행사가 있어서 앞으로도 일주일 동안 일체 방을 예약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호텔마다 방이 하나도 없었군요. 우리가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 정말이지 빈 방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비가 쏟아지는 밤에 노부부는 참으로 난감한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종업원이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선생님, 지금 어디를 가셔도 방이 없을 텐데 괜찮으시다면 제가 자는 누추한 방에서 주무시면 어떻겠습니까? 노부부가 따라가 보니까 정말이지 아주 협소하고 누추해 보이는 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종업원은 성의를 다해서 자기 방을 치우고 그 손님들을 자기 방에서 쉬게 했습니다. 그리고서 자기는 잘 곳이 없으니까 그날 밤 잠을 자지 않고 밤새껏 일을 했습니다. 아침에 노 부부는 잘 쉬었다고 하면서 객실 요금의 3배를 지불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종업원은 정중하게 거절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성의는 고맙지만 그 돈을 받으면 제가 법에 걸립니다. 이 방은 제가 쓰는 방이지 숙박비를 받고 내어주는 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호텔 규정에 어긋나서 돈을 받고 싶어도 못 받습니다. 그냥 가시고 이 다음에 또 오시기 바랍니다.
노부부는 그 얘기를 듣고 폭풍 감동을 받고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호텔 사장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요. 당신 같은 사람을 종업원으로 두었으니 얼마나 큰 복이요. 손님을 최대한 잘 도와준 당신은 이 호텔의 사장감이요. 고맙소. 또 뵙시다. 그런데 그 일이 있은 후 딱 2년 뒤에 친절을 베풀었던 그 직원 앞으로 편지 한 통과 함께 뉴욕행 왕복 승차권이 배달되었습니다. 바로 그 노 부부가 보내온 초청장이었습니다. 직원은 뉴욕 맨하탄에 새로 건축된 최고급 호텔로 초청을 받았는데 그 고급 호텔 앞에서 노 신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당신을 이 호텔의 사장으로 쓰고 싶어서 이 호텔을 건축했소. 오늘부터 이 호텔의 사장으로 일해 주시오. 다음에 얘기를 하고 별로 감동을 받지 않습니다만, 그렇게 말한 노신사는요, 당시에 백만장자였던 윌리엄 월도프 애스터였고요. 그 노신사가 지은 호텔의 새로운 사장이 되었던 사람은 조지 볼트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볼트는 노 부부에게 베푼 친절 덕분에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최고급 호텔이었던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의 사장이 되었던 것입니다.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은 뉴욕의 맨하탄 중심부의 한 블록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초특급 호텔인데 성수기에는 하룻밤 숙박비가 1,000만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볼트 씨는 자기의 초라한 방 하나를 제공하고서 세계 최고의 호텔 사장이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기만 하면 이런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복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호텔의 사장 정도가 아닙니다. 더 이상 눈물도 없고 질병도 없고 죽음도 없는 천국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랑을 노래하며 영생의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먼저 구세주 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영접해서 인생 최대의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사랑의 마음에 오십니다. 예수님은 사랑이 넘치는 심령 속에 오시고 그 사람과 함께 거하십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주님의 사랑을 가득 안고 살면 주님께서도 그 심령 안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마음에 주님은 오십니다. 사랑할 줄 아는 자와 주님은 함께 사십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가장 아름답게 살다 간 사람을 뽑으라고 하면 흔히 성자 프랜시스를 꼽습니다.
그는 진실로 예수님처럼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교회사가인 샤프는 프랜시스를 가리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 이후에 그리스도의 정신을 가장 잘 체득한 사람은 성자 프랜시스였다. 또 미국의 교회사 연구가인 워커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자 프랜시스는 그리스도를 본받으려고 절대적인 충성을 다한 인물이었다. 그런데 성자 프랜시스가 본래부터 거룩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젊은 날에는 세상과 짝짓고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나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가 어느 날 길을 가다가 나환자를 만났습니다. 다른 때 같으면 생각도 하지 않고 도망쳤겠지만 그날만큼은 마음속에 뜨거운 사랑이 솟구쳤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그 나환자를 끌어안게 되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프랜시스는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삶 전체를 바쳤습니다. 자신은 철저하게 거지처럼 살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한마디로 그의 생애는 사랑의 생애, 섬김의 생애였던 것입니다. 사랑의 마음은 예수님께서 거하시는 안방입니다. 사랑의 마음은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삶의 현장입니다. 사랑이 넘치는 곳에 주님은 거하시고 그 속에서 놀라운 열매를 거두게 해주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십니까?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사랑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고 사랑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사랑으로 충만한 자를 주님은 사랑하십니다. 그 사람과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이 아름다운 성탄의 계절에 예수님이 거하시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사랑의 방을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을 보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에게 가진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성탄절은 없어지고 산타절만 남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왜 등장했는지 그 의미를 알면 우리는 성탄절에 더 큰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지중해에 위치한 케일이라고 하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곳이 기원전 4세기에는 메이어라고 불렸는데 그곳 교회의 감독이 니콜라스였습니다. 그는 로마의 디오클레시안 황제의 기독교 박해 때 투옥되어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형 집행 직전에 콘스탄틴 대제의 기독교 해방 선언과 더불어 그가 풀려났습니다.
그 니콜라스 감독은 가난한 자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딸 셋을 창녀로 팔 수밖에 없는 처지의 가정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사회에 나온 죄수들과 가난한 어부들, 특히 불쌍한 고아들을 많이 돌보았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12월이 되면 큰 주머니 속에 선물을 넣고서 남들이 보지 않는 밤중에 가난한 아이나 병든 아이가 있는 가정을 찾아다니면서 문 밖에 선물을 놓고 갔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은 그를 성자로 추대해서 성 니콜라스, Saint Nicholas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이 영어로 발음되고 세월이 흐르는 사이에 산타클로스가 된 것입니다. Saint Nicholas가 산타클로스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 성 니콜라스의 은밀한 사랑의 실천이 크리스마스의 정신으로 받아들여져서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들이 많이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탄은 이웃과 함께 할 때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때 진정한 의미에서의 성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 뜻에서 우리는 모두 다 산타클로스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복을 나누어 주고 싶어서 견딜 수 없는 산타클로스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어려운 가정을 위해서 매월 쌀 5가마를 내놓는 성도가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십수년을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그냥 내놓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나눔입니까? 또 아프리카 르완다의 학교를 지어주는 학원 선교를 위해서 거액을 내놓고, 장학금으로 거액을 내놓고, 구제하기 위해서 많은 돈을 내놓고, 환자를 돕기 위해서 내놓고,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내놓고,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내어놓는 성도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가진 것을 내어놓고 베풀고 나누고 섬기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우리 주님께서 거하시는 것입니다. 첫 번 크리스마스 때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마구간에 모셔놓고 축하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마구간 같은 곳에 모셔놓고 축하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방은 우리의 따뜻한 마음의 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아름다운 성탄절에 여러분의 마음의 방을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마음의 방, 사랑이 넘치는 마음의 방을 준비해서 일평생 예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널리 증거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